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SIRO 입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로입니다. 자, 오늘은 애쉬의 두 번째 스타파워가 등장을 했는데요. 처음 미리 보기 영상에서는 제가 좀 별로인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은 지금은 어느 정도 연구가 끝난 상황이기 때문에 바이런이나 포코랑 같이 쓰면은 1스파보다 2스파가 좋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애쉬 같은 경우에는 바이런이랑 포코랑 같이 쓰면은 분노 유지가 굉장히 쉽기 때문에 이 충전이 증가하는 거는 그렇게 의미가 없는 것 같고, 반면에 ammo가 모자랄 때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2스파가 좀 더 좋지 않을까 싶은데요. 오늘 그래서 어떤 게 좋은지 저의 훌륭한 조수 원기랑 함께 오늘의 모드 쟁글의 천공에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어떨려나 모르겠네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분노 게이지는 그냥 적에게 맞으면서 채우면 되거든요. 왜냐, 뒤에서 바이런이 힐을 줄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더 노리면은 ammo가 더 빨리 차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 자, 이렇게 맞으면은 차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렇게 밀어주다 보면은 ammo도 엄청나게 빨리 차고 그만큼 저것도 때릴 수 있다는 거니까요. 이런 느낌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보세요. 그리고 한 번 그리고 분노를 채워놓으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지가 굉장히 잘 돼. 자, 다 패고 다니잖아 그냥. <laughs> 야, ammo 차는 거 보셨어요 여러분들? 그냥 혼자 알아서 다 할 수 있는데? 야, 뭐야, ammo 진짜 너무 빨리 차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애들 다 입구 컷이야. 아니, 이거 맞아요? <laughs> 아니, 이거 맞아. <laughs> 아니, ammo가 안 모자라. 아니, 전에는 이런 그림이 나오더라도 ammo가 모자랐어요. ammo가 모자랐거든요. 근데 지금은 안 모자른데요? 오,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야, 내가 봤을 때는 이게 훨씬 좋은 것 같은데? ammo가 안 모자라요. 와, 잠깐만. 오, 힐. 야, 진짜. <laughs> 아니, 이거 ammo가 안 모자르니까 분노를 거의 그냥 무한정으로 유지할 수 있는데 이거? 잠깐만, 이거 또 때려주고, 또 때려주고. <laughs> 와, 진짜. 아니, 이거 맞아? 대신 맞아주고. 아니, 이거 개사기인데요 진짜? 아니, 이거, 아니, 이스파가 훨씬 좋다고 단언컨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거? 와, 아니 진짜 미쳤다 이거. <laughs> 아니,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거. 때려봐. 자, 찼죠? 찼어요. 자, ammo 안 모자릅니다 이거. 기다리고. 펜이 안 나죠? 그렇지, 이거 봐줘, 봐줘, 봐줘. 나이스. 때리고. 잠깐만. 응, 잘 가고. ammo 안 모자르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응, 피해주고. 전진, 전진, 전진. 페니한테 맞아봤자 안 아파요. 응, 일로와봐. 그렇지, 지금 크게 따라가. 아, 그렇지. ammo 또 있어, 또 있어. 자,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힐 받으면서. 아, 잡아버리기. 좋고요, 좋고요. 일로와, 일로와라, 일로와라. <laughs> 응, 안 맞아. 좋고요, 좋고요. 때려보든가. 아이, 아파라, 아이, 아파라. 그렇지, 좋습니다. 이거 타! 타! 어렵게 채운 거 바로 부숴버리기. 아, 좋아요, 좋아요. 이거 가지 써주고, 때려보든가. <laughs> 일로 와라. 야, 잠깐만. 야야야야야, 너무 아프고. 아, 좋아요, 이거. 아니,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이거 한 대 때리고요. 일로 와. 호잇! 일로 와. <laughs> 아, 데미지는 엄청나게 센데 ammo는 빨리 차니까. 야, 좋아요. 일로와. 아이고, 때려봐, 때려보든가, 때려보든가. 일로와, 일로와. 피했어, 피했어. 잠깐만. 이거? 그치? 가제 써주고. 잠깐만. 약간, 위험한데? 그치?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야, 진짜 ammo 차는 거 효율 미쳤습니다. 바이런이 뒤에서 해주니까. 1스파 같은 경우에는 분노를 어느 정도 채우고 나면 효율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거든요. 근데 2스파 같은 경우에는 분노를 채우면 효율이 굉장히 좋아지기 때문에 이거를 진짜 좋다고밖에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은데? 자, 이거 또 때려줘, 때려줘, 때려줘. 나이스. 나 좀 때려줘, 제발. 에. 때려줘. 너무 좋아. 와, 너무 행복해. 이렇게 때려주니까. 아, 여기 있지? 다 알아. 일로와. 그렇지. 한번 덤벼보든가. 하! 그렇지. 이거 설치해주고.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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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샤! 차! 이거 또 써주고. 파야! 이거 또 때려주고. <laughs> 와, 진짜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때려보든가. 아유, 분노 채워줘서 고맙고요. 그러면은 바이런한테 이렇게 힐 받으면 되거든. 일로와, 들어와. 들어와. <laughs> 무섭지 않아. 때려줘, 때려줘. 아, 너무 좋아. 때려주는 거. 자, 좋고요. 둘리 잡아버릴게요. 깔아줘. 빠야, 빠야. 뭐 어쩌게, 어쩌게. 응, 잘가. 잘 가시고요. 야, 이거거든. <laughs> 상대방 화났지, 화났지. 둘리 아무것도 못하죠. 덤벼봐, 덤벼봐. 자, 이거 또 깔아줘, 또 깔아줘. 둘리 아무것도 못하게. 일로와. 아우, 저거 피하는 것 봐라. 이거 도망가자. 이거 슬슬. 둘리한테 스턴 잘못 걸리면은 바로 역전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무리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애쉬를 쓸 거면은 포코나 바이런이랑 무조건적으로 같이 써야 시너지가 엄청나기 때문에 이거는 첫 번째 스타파워가 아니라 두 번째 스타파워 무조건 쓰세요, 여러분들. 와, 진짜 미쳤습니다, 효율. 그렇지. 때려봐. 때려봐. 그렇지. 아, 때려줘. 아, 너무 좋아. <laughs> 너무 좋아. <laughs> 따야. 덤벼, 덤벼, 덤벼. 이거지. ammo 엄청 빨리 차거든. 자, 가자, 가자. 또 달려, 또 달려, 또 달려. 일로 갈 거야. 파야. 오, 어딨냐? 파야. 좋고요. 파야. 오. 파야, 파야. <laughs> 야, ammo가 안 모자릅니다, 여러분들. 1스파 꼈으면은 원래 ammo가 조금씩 모자랐을 거예요. 근데 지금 하나도 안 모자르죠? 자, 덤벼봐. 오케이. 이거 도망가자. 나이스. 또 때려주고. 자, 이거 또 깔아주면서 스, 스.
아스! <laughs> 너무 좋고요. 그치? 때려봐, 때려봐. 자, 이거 또 깔아주고요. 그러면은 천하의 스킬조차 아무것도 못합니다. 차야! 잠깐만. 너무 아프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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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잠깐만. 야야야야야야야, 잠깐만. 따! 아, 이런 실수를. <laughs> 잠깐만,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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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치? 예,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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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한 번 막았어, 한 번 막았어. 아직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자, 다시 올라갑니다. 아, 제가 사실 뭐 여러분에게 좀 극적인 연출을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그런 거예요. 자, 그렇지. 때리고, 나이스. 좋고요. 한 대 컷. 아, 잠깐만. 한 대만. 집중. 빠야. 잠깐만. 이게 안 죽어? 야, 그렇지. 피했다, 피했다, 피했다. 일단은. 좋아. 아직 안 끝났어. 그치? 오, 야, 잠깐만. 오, 잠깐만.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요. 그렇지. 천천히. 좋아, 아직. 잠깐만. 야, 안 돼. 질 수 없어, 질 수 없어. <laughs> 아, 안 돼. 야, 잠깐만. 아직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그렇지. 때려줘, 때려줘. 그렇지. 나이스! 이거지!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가자! 그렇지, 이거지! <laughs> 야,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직이야. <laughs> 이거거든요, 여러분들. 아니, 이거 피해주고. 잠깐만. 끌려가도 괜찮아. 파야, 파야. <laughs> 와, 이거를 이런 식으로 또 역전을 해버리냐, 진짜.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애쉬의 두 번째 스타파워가 좋은지 첫 번째 스타파워가 좋은지 좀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무조건적으로 이 두 번째 스타파워가 좋다고 여러분에게 단언컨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진짜 좋으니까 여러분들 사용해보시는 거를 강력하게 추천해드릴게요. 오늘 도와준 원기 너무나도 고생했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